오 절까지 말씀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오 절 하나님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곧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뵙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맹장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렸고 애굽 사람이 그들이 괴롭히는 그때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이다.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출애굽기 천국으로 가는 여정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어, 태어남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를 시작을 했어요. 우리는 인생길에서 태어남으로부터 시작을 하지요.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제목이에요. 결론부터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은 예상하듯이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제가 늘 얘기했듯이 관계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맨 마지막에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할 때 마지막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고 의지합니다. 그것에 따라서 제가 지금 기도했습니다라고 마지막에 도장을 찍는 행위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믿는 종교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것이 없으면 기독교가 아닌 것이죠. 나의 이야기가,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기도가, 내가 말씀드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근거하지 않으면 그저 허공에 울리는 꽹과리와도 같은 것이에요. 우리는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믿는 종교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이름인 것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다음 장을 보면 출애굽기가 원 제목이 히브리 성경의 출애굽기라는 엑소더스가 아니라 뭐였어요? 시모트, 이름들이었다는 것이에요. 출애굽기의 원래 제목은 애굽에서 탈출하는 기록이 아니라 무엇이었다? 이름들이었다는 거예요. 이 이름들은 어떤 이름들이었을까요? 우리 인생길에서 태어남의 시작인 우리의 이름들일 것이에요. 제가 바라고 바라는 것은 출애굽기의 여정을 통해서, 천국으로 가는 여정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길을 한번 되짚어보고 정말 하나님과 동행해서 어떻게 천국으로 가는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자는 것이에요. 그것이 첫 번째가 슈모트, 이름들, 태어난 우리의 이름, 나의 이름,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서 있는 여러분들의 이름인 거예요. 출애굽기 첫 번째는 그런 우리의 삶의 현실, 인간의 태어난 인간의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을 던져주고 있었던 것이었죠. 우리 현실 삶, 안, 아, 현실 삶 안에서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여정의 첫 번째가 바로 우리의 태어남이 인간의 본질을 알지 못하고 내가 어떤 모습인지를 모르고 이 세상에 태어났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의 존재 본질을 모르고 태어난 우리는 세상 밖으로 나오면서 세상의 지배자에 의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세, 세상의 법칙에 따라서 인간의 존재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었죠. 모세가 자기의 어머니가 모른, 누군지 모르고 그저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진정한 우리의 영적 아버지와 어머니가 누군지를 모르고 그저 세상의 안위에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현실인 것이죠. 세상의 지배의 논리, 육체를 입은 우리는 세상의 지배의 논리에 따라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이런 세상의 논리에서 우리는 또 하나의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인간이 태어난서부터 괴로움이 시작된다는 것이에요. 다음 장 보면 우리 인간은 태어난서부터 괴로움이 시작됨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이것을 거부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괴롭지 않았나요? 태어나서부터 즐거울 수도 있겠지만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부터가 고통이 시작됩니다. 성경에서도 일 장 십 절 십사 절에 보니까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을 모르는 애굽의 왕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히게 됩니다. 세상의 지배자들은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인간의 본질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괴로움의 시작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 장 이십, 십일 절에도 모세가 커서 자기 형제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써 있어요. 인간은 태어나서부터 괴로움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출애굽기는 이런 괴로움의 시작에서 이제 천국으로 가는 여정의 길을 시작하고 있는 것이에요. 모세는 편안하게 애굽의 왕족으로 살았습니다. 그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누군지를 모른 채. 그러나 실질적으로 모세의 유모는 자신의 어머니였어요. 자기가 먹고 살고 키웠던 것은 어머니였지만 그 어머니가 자기를 태어나게 해준 어머니라는 사실을 모르고 그저 세상의 지배 안에서, 세상의 왕 아래에서 편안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모세가 이제 장성해서 말을 타고 길가를 가고 있는데 자기 얼굴과 비슷하게 생긴 형제들이 이집트 사람에게 고난을 받는 것을 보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모세는 그 이집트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죽이고 나서 모래에 숨기게 되지요. 모세는 인간의 괴로움, 인간의 아픔, 고통, 고난을 해결하는 방법을 하나님께 찾은 것이 아니라 그저 인간의 방법으로 찾았던 것이에요. 다시 이야기하면 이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고통이 시작돼요. 이 고통과 괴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괴로움을 해결할 수 있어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괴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의 방법, 세상의 방법으로 우리의 고통과 괴로움을 해결하는 것은 그 고통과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는 일이겠지요. 누가 나에게 아픔을 주면 아픔을 준 그 사람을 제거하는 일일 거예요. 내가 배고파서 굶어서 괴롭다면 굶은 그 원인을 찾아서 내 입에 먹을 것을 주면 배고픔을 해결돼서 괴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인 거죠. 이것이 세상의 법칙인 것이고 세상의 왕에 의해서 지배되는 원리이고 인간의 방법으로 괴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이었던 거예요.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자기 형제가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모세는 인간의 방법으로 그 괴로움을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것이 곧 고통을 준 그 사람을 제거하는 일이었었어요. 이렇게 인간의 방법으로 괴로움을 제거시켰지만 결국 인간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를 악담하고 모함하고 정죄하게 되어서 모세는 더 이상 이집트 왕자의 생활을 하지 못하고 광야로 도망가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성경 출애굽기에서 얘기하는 천국이라는 여정의 첫 시작이 바로 이것을 알리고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괴로움과 고통과 아픔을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만 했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만약에 아픔이 있으면 인간의 방법으로 그 아픔의 원인을 찾아서 그것을 해결하고 제거하려고만 했어요. 그러나 그것은 언젠간 다시 그 아픔이 내게 다시 칼날로 돌아온다는 사실이 바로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자기 형제들을 위해서 그 고통을 없애주었지만 오히려 그 형제들은 모세를 비난하기 시작한 것이에요. 그리고 그가 편안하고 행복하고 아주 권력 있었던 삶을 내던지고 광야로 쫓겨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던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괴로움과 고통과 아픔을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한다면 당장은 그 아픔과 고통이 없어지는 것 같지만 우리는 나그네와 같은 광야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렇게 광야에 나가서 모세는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때 미디안의 제사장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미디안의 제사장을 도와서 그의 무리와 함께 어울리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의 아버지, 미디안의 아버지 제사장인 르우엘의 딸과 결혼해서 그를 장인으로 삼게 되었어요. 이 정도였으면 아마 모세는 미디안 사람 측에 완전히 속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아주 미디안 족속의 사위가 되었으니까 그 집안에 지금 우두머리가 될 수 있었던 사람이었겠죠. 그러나 오늘 성경 이십이 절에 보니까 모세가 미디안의 제사장인 르우엘의 딸 십보라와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던 거예요. 이 게르솜은 타국에서 내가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미디안 지역의 제사장의 아버지 르우엘의 딸과 결혼한 모세가 그들 속에 스며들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는 아직도 나그네의 신세가 되어진 것이었어요. 인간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요. 인간의 방법으로는 우리의 고통과 아픔, 인간의 방법으로는 천국으로 가는 여정길을 갈 수 없는 것이죠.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방법이 펼쳐지게 됩니다. 출애굽기는 온전히 인간의 방법으로 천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방법으로 괴로움과 고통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천국으로 가는 길, 하나님의 방법으로 천국에 가는 여정의 인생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십사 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픔의 고통을 들으시고 드디어 이스라엘의 언약을 기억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부르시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출애굽기 본문을 삼고 있는 이야기가 바로 광야에서 떨기나무, 가시나무 아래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자신의 이름을 드러나는 사건이 시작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방법의 시작은 바로 자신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나는 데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었어요. 다음 장, 다음 장 계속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다음 장 넘기시면 네. 하나님의 이름의 큰 의미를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나시기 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나는 의미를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괴로움을 보고 들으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항상 우리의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모세가 광야 속에서 홀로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그의 괴로움과 아픔을 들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끝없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듣고 그의 부르짖음과 근심을 알고 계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 속에서 살아가는 이 인생길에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듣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를 품어주실 준비가 되신 은혜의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괴로움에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의 방법, 오직 하나님의 믿음으로 시작한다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는 자, 고통 속에서, 괴로움 속에서, 세상의 지배 속에서 이제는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오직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믿음 안에 시작되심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자가 천국으로 들어가는 여정길을 시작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에게 이제 펼쳐지기 시작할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의 귀한 섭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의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제 천국으로 가는 여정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다음 장 보면 하나님의 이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라는 것이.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십사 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펼쳐 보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 영어 번역본으로는 I am who I am. 여호와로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야훼는 신명 사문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신을 명하는 네 글자예요. I am who I am 옆에 보면 히브리어로 네 개의 글자를 써놨습니다. 이것을 잘 살펴보면 스스로 있는 자, 즉 하나님의 이름, 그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자, 하나님의 방법으로 괴로움을 없애지고 이제 천국으로 가는 그 방법의 첫 번째 방법, 우리가 깨달아, 깨달아야 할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I am, I am을 영어로 번역했는데 이것을 원어 히브리어로 원어로 보면 에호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호와는 to fall out, come to pass, becoming, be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becoming이에요. become, 되다, 되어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I am은 되다라는 것이에요. 된다는 것이에요. 무엇이 되냐면 who라는 것은 아쉐르를 번역한 것이 who인데 여호와, 아쉐르 여호와가 I am who I am 이에요.
아쉐르를 무엇이라고 번역하냐면 옆에 보니까 한글로 제가 잘 썼죠. 입자의 관계의 연결, 이것이 who, which, that으로 번역하고 있어요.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을 연결해서 보면 되어진, 연결된, 관결된, 되어진이라는 의미예요. 관계의 연결로 되어졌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여호와의 의미예요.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그것을 믿는 것이 괴로움과 고통과 아픔에서 벗어나 이제 천국으로 가는 여정의 깨달음의 시작인데, 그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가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관계되어서 만들어지는 기초가 되시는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것이에요. 다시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다음 넘어가시면 하나님의 이름은 십오 절에 하나님 여호와 나의 영원한 이름 되도록 기억할 나의 칭호는 관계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와 관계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와 관계 맺는 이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와 끊임없이 관계하시기를 원하시는 분. 관계로 되어져 가는 것이, 관계로 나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상호 관계되어져 있는 것이 나의 괴로움과 아픔에서 벗어나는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이. 우리의 괴로움과 아픔은 나 홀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의 되어짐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관계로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여정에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깨닫고 믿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와 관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펼쳐 보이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우리는 번역을 했습니다. 스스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스스로 우리를 관계 맺어줘 주신다는 거예요. 그 관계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천국의 여정 출애굽기를 시작함에 있어서 우리의 이름들과 하나님의 이름을 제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 여러분과 관계 맺기를 원하시는 그분이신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이름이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칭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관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하려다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나 홀로 서 있기를 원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딨어라고 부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럴 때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 관계를 잘 맺어가는 첫 번째 단추가 바로 천국으로 가는 여정의 첫 걸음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천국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괴로움과 아픔과 고난에서 이제 기쁨과 행복과 축복으로 첫 발을 내디딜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으로 가는 여정, 함께 가는 교회와 많은 성도들과 함께 힘을 모아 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괴로움과 고통과 아픔이 있으십니까? 지금 하나님과 관계 맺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국의 여정을 떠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찬양하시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로 관계 맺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관계 맺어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귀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은혜에 무릎 꿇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